반갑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한화시스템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갑자기 한화시스템이 급락이 나오지 않을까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이런 음봉들과 거래량에서 보여주듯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량을 좀 많이 내놨습니다. 근데 그 물량을 누가 가져갔냐? 외국인과 기관이 다 쓸어갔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불안감을 가지고 있을 때 외국인과 기관만 돈을 쓸어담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팔면 평생 후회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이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게 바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시는 거예요. 이건 오히려 돈을 잃는 거니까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고요. 지금 우리나라에는 한화시스템에 악재를 줄 만한 건 없죠. 결국 한화시스템은 해외 수출과 어떤 개발을 하냐에 따라 주가에 영향을 많이 주게 되는데요. 한화시스템의 미래 먹거리의 대부분은 AESA 레이더와 저궤도 위성통신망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글로벌 냉전 시대와 우주 국방 경쟁이 있죠. 전투기가 적을 먼저 발견하고 쏘려면 눈이 좋아야 돼요. 근데 이게 레이더 기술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근데 레이더가 하늘과 우주를 동시에 감시하려면 한화시스템의 독자적인 전자광학 기술이 꼭 필요한 상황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한화시스템은 단순히 부품 하나만 넣는 게 아니에요. 전투체계 두뇌부터 통신망까지 제작을 해서 통째로 납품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한국군만 한화 걸 쓸까요? 폴란드, 사우디, 호주의 군대에서도 가장 확실한 방공망을 구축하려면 결국 성능이 검증된 한화시스템 걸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2026년에 한화시스템이 전망이 더 좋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한화시스템이 앞으로 30만 원을 갈 수 있냐 없냐? 지금 한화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한 지점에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여기서 계속 상승하는 것보다는 조정을 좀 주고 퀀텀 점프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은 이 가격대가 높아 보일지 몰라도 한 달 안에 20만 원 이상 올라간다는 분석이 지배적이에요. 자, 하지만 여기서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될 게 지금 당장 매수해도 너무 좋은 자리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어디까지 더 올라갈 건지 목표가 중요하고요. 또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여러분이 제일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매도 타이밍이죠. 즉, 얼마에 팔아야 고점에서 머리 꼭대기에서 팔고 나올 수 있냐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내 돈이 들어가니까 매도를 잘 못해요. 왜냐? 더 갈 것 같으니까. 그죠? 지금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죠? 그냥 투자해서 숫자 놀이하는 게 아니에요. 한화시스템에 투자하고 수익을 보고 매도를 해야 진짜 내 돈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보시면 제가 설정해둔 조건값에 이렇게 형광색 줄이 가져 있을 거예요. 조건값을 복잡하게 설정해놔서 큰 상승이 나올 때나 나올 예정일 때만 형광색 줄이 그어지게 설정해놨는데요.
정확히 2월에 형광줄 그어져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래서 문자로 이 형광줄이 언제인지 얼마까지 가는지 한화시스템의 목표가, 매도가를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화면 보시면 010-3211-5595번 있죠? 여기로 100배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만 한화시스템의 목표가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떨어지기 전에 팔 수 있는지 보내드릴 거예요. 물론 지금은 주식 투자 안 하면 벼락거지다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여기저기서 주식으로 수익 본 사람도 많고 내가 투자한 종목이 더 오를 수 있을까 또 떨어지는 거 아닐까 나만 돈을 못 벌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불안하신 거 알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한화시스템을 가지고 계시더라도 단순하게 놔두면 오르겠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처럼 올라갈 게 뻔히 보이는 이런 시장에서 다른 종목들은 한 번에 20%, 30% 이상 쭉쭉 올라가는 거 보고만 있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 이런 시장 또 언제 올지 모릅니다. 생각해보세요. AI며 로봇들은 지금 개발 단계입니다. 아직 상용화가 되기에는 멀었어요. 그죠? 근데 이미 주가들은 영향을 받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럼 지금 여러분이 로봇이나 AI 섹터를 들어가야 될까요? 아니죠. 그 뒤를 생각하셔야죠. 로봇이며 AI들이 결국 제일 필요한 건 배터리입니다. 로봇이며 AI들이 결국 제일 필요한 건 배터리입니다. 여러분이 간과하고 있는 게 배터리 1위인 나라는 중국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배터리가 세계 1위의 품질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중국산이 중국에서 매출 1위라도 세계적으로 보면 배터리에 중국산을 쓰지 않는다는 말이죠. 지금 중요한 건 우리가 다 아는 배터리 업체가 아니에요. 배터리 소재 업체를 알고 저점 매수하는 게 중요한데요. 여러분이 이름을 처음 들어보시는 회사들 중에 거래대금 100억도 안 되던 회사가 갑자기 공시가 뜨고 대형 계약이 되면서 주가가 상한가를 3번, 4번 순식간에 올라가 버립니다. 자, 그만큼 지금 주식시장은 전례가 없을 정도로 상승이나 하락에 대한 반응이 바로바로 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그냥 지나치시면 돈 벌 기회를 놓치시는 거고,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렇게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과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온 종목들을 영상에서 다 공개했어요. 근데 얼마 전에 구독자분이 달아주신 댓글이 충격적이었습니다. 혹시 여기에 카카오톡방 운영하시나요? 그 방이랑 종목이 똑같네요 라고 하면서 카카오톡방 링크를 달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이런 불법 리딩방에서 제가 했던 말을 그대로 하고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종목들을 올리고 돈을 받고 팔고 있더라고요. 웃긴 게 다 올리는 것도 아니에요. 돈을 보내주면 나머지 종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돈을 받고 있더라고요. 제가 일단 채팅방 신고는 했는데 아직 없어지진 않았어요. 그때 느꼈죠. 아, 이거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면 이렇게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래서 방식을 바꾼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010-3211-5595번 있죠. 자, 여기로 100배라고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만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목표가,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떨어지기 전에 팔 수 있는지 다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또 다른 계약으로 상승할 종목들 다시 정리해 놓은 걸 보내드릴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게 이걸 제가 영상에서 원래 다 공개했습니다. 저도 영상에서 공개하는 게 편하고요. 하지만 불법 리딩방에서 제 종목을 돈을 받고 팔고 있기 때문에 제가 유출될까봐 어떤 섹터에 관련된 종목들인지 영상에서 말씀을 못 드리지만 아래 써있는 제 개인 번호 010-3211-5595번으로 이렇게 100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신 분들이 업자인지 사칭폰인지 제가 일일이 다 확인한 이후에 자료랑 이 목표가, 매도가 보내드리고요. 제가 이거 무료로 보내드리는 대신에 여러분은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누르고 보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내가 가진 종목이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이렇게 무서워하지 마세요. 지금 시장은 국내 증시가 좋아진 부분이 당연히 있지만 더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지금 미국 쪽이 금리 압력을 낮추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무슨 효과가 나타날까요? 달러의 힘이 약해지죠. 당연하죠. 채권 예금의 이자 수익률이 떨어질 거고 투자자 입장에선 달러 자산에 묶어둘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달러를 매도하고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투자하는 사람들은 달러의 힘이 약해지면 달러를 쓰는 미국보다 해외 시장으로 자연스럽게 눈이 돌아가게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여유자금이 100억이 있어요. 근데 이걸 그냥 고이 모셔둘까요? 아니죠. 150억짜리 집을 사기 위해서 내 돈을 불려줄 만한 곳을 찾게 돼요. 근데 그걸 비트코인 같은 곳에 넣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실물이 있는 기업에 안정적으로 투자하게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기본적으로 기준금리가 2.5%라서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높고 반도체며 AI, 배터리, 방산, 조선, 친환경 같이 실질적인 매출로 성장하는 산업이 집중돼 있기 때문에 한국 시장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반도체며 AI 같은 테마보다 현금 흐름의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금 흐름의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금 흐름이 확실하다. 한마디로 실적이 있다는 거예요. 아, 실적이 꾸준히 상승하는 기업이구나 하면서 기업들이 실적 발표할 때 주가가 상승을 해주죠. 자, 게다가 지금 정부에서 밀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value up이에요. 이건 대놓고 주식시장 살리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같은 이익이라도 더 높은 주가를 정당화할 수 있다. 자, 예를 들어서 한 회사가 계약을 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10%만 오를 거였어요. 하지만 앞으로 20%, 30% 이상 오를 수 있게 기업의 가치를 높여주겠다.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실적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관련된 수혜주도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전 같으면 한 기업의 계약이 있어도 대기업이랑 계약하지 않는 이상 그 기업만 좀 오르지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오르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다는 거죠. 수혜를 받을 관련 종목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조건이 갖춰졌다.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서 주식시장이 불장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남들 다 돈 벌고 있는데 나만 돈을 못 벌고 있는 것 같고 어디에 투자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만큼 목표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수혜주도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이 종목들은 이제 시작될 불장에서 꼭 가지고 계셔야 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원래 다 공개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가 영상에서 공개했던 종목들을 이런 불법 리딩방에서 돈을 받고 팔고 있습니다. 보자마자 신고는 했는데 계속 공개하면 구독자분들이 어떤 피해를 입으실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방식을 바꾼 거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제 개인 번호 010-3211-5595번으로 100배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료랑 목표가 매도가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저도 이거 굉장히 번거로워요. 하지만 제 구독자분들이 몇만 명, 몇십만 명이 계시는데 제가 방치할 수가 없어서 문자로 대신 받고 있는 겁니다. 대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여러분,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내 돈이 되는 겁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그 자료랑 이 목표가 매도가 받아보시는 분, 안 받아보시는 분 올해 2026년 계좌 앞자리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작은 움직임이라도 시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도 내가 가진 종목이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무작정 그냥 기다리는 것만이 정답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당장 밥값, 커피값 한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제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이지만 현명한 투자 전략과 꾸준한 학습만이 정답이에요. 감나무 아래서 감 떨어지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직접 따야 내게 되는 거니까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주식 정보 있으시면 언제든지 010-3211-5595번으로 문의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